사장님이 억울하다고 해서 다른 분들은 어떻게 보시나 싶어서 써봅니다. 참고로 저는 고객이 아니고 알바생입니다. 고객님이 리뷰 이벤트 치즈스틱을 신청하셨는데 그게 안 왔나 봐요. 리뷰에 음식은 맛있는데 리뷰 이벤트가 안 와서 서운하다. 다음에 꼭 챙겨달라고 적고 별 다섯 개를 주셨더라고요. 사장님이 그 리뷰 답변에다가 치즈스틱이 소진돼서 리뷰 이벤트에 못 챙겨드렸고 더 비싼 치킨 너겟으로 보내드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 라고 쓰셨더라고요. 근데 저희 가게에 원래 치킨 너겟 메뉴가 없거든요. 제가 휴무였던 날이라 아 사장님이 어디서 사오셔서 치즈스틱 대신 드렸나 보다 생각하고 넘어갔는데 고객님이 리뷰를 수정하셨어요. 치킨 너겟도 안 왔는데 왜 거짓말하냐며 별 하나로 수정하셨어요. 사장님이 리뷰 이벤트 깜빡하고 못 넣어준 게 그렇게 죄냐며 누가 보면 맡겨둔 돈 달라는 건 줄 알겠다. 돈 주고 시킨 메뉴는 정확하게 갖다 줬으면 됐지. 서비스로 주는 음식을 맡겨둔 돈 달라는 것 마냥 달라고 하는 게 정상이냐. 별 하나 주고 리뷰 테러한다며 억울하다고 합니다. 저는 사장님이 잘못했다 생각하거든요. 물론 서비스는 사장님 돈으로 드리는 거지만 애초에 고객과의 약속이잖아요. 그게 아까우면 이벤트를 없애면 되는 거고요. 약속을 안 지킨 것도 문제지만 치즈스틱 대신 치킨 너겟을 줬다는 것도 거짓말이라 고객님이 별 하나 주는 것도 감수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사장님은 계속 억울하다고만 하시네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